오레가노 왕왕왕왕 왕왕왕왕왕왕왕왕왕왕왕왕 왕왕왕.
여러분 안녕하세요, 얌야미입니다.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음식은 도미회랑 전복회를 가지고 왔어요. 물회에도 전복이랑 도미가 들어갔는데 이따가 밥도 말아 먹을 거예요. 잘 먹겠습니다. 전복. 와, 진짜 더웠는데 이거 먹으니까 이제 추워.
회가 얼었어. 공깃밥. 회가 부족해.
회 추가요. 네.
맛있겠다. 전복.
와, 맵다. 매워. 여기 촬영방에 에어컨이 없어가지고 항상 땀 삐질삐질 흘려가면서 먹었는데 오늘은 머리가 띵할 정도로 너무 추워요. 그리고 이 물회가 엄청 먹다 보니까 맵네요. 제 입이 점점 부풀어 올랐어요. 이열치열이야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